네, 안녕하세요. 세즈테르입니다. 네, 디버스오더 공략 많은 분들이 또 만들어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고, 또 디버스오더 런칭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희 시청자분들이 관심이 많아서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다가 오늘 업로드 하네요. 네. 게임 소개는 제가 지난주에 10시간 플레이 후기로 정리를 했고, 이제 진행 방법을 조금 디테일하게 가보면은 리세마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리세마라 최소 3개 이상. 이게 난이도가 조금 높은데 원신급은 아니고 적당히 수집형 RPG 게임의 리세마라 난이도는 돼요. 그래서 한두 시간 정도는 돌리셔야 되고요. 이따가 티어표 여기 말씀드리겠지만 이사벨, 비네트가 현재는 평가가 좋습니다. 일단 리세마라, 그리고 리세마라 끝내서 덱 파티가 구성이 되면은 정복, 스토리 모드, 차원의 틈, 결투장, 딥시뮬, 틈틈이 파견 사이드 챕터 가는데 하나하나 보면은 리세마라 끝나시면은 어차피 정복으로 가게 돼 있어요. 스토리 모드 가셔가지고 1챕터 여기부터 시작해서 2챕터 갔다가 하드 모드 갔다가, 하드 모드 깨고 2챕터 하드 모드도 깬 다음에 3챕터까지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아직은 챕터가 3개인데 다음 주에 또 신규 루트가 업데이트가 되고, 이 게임사가 되게 열심히 하는 게 여기 되게 피디님이 답변해 드립니다 해서 질의응답도 하고 개발자 노트도 되게 성실하게 올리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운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고, 옛날 CBT 때부터 재밌게 했지만 점점 점점 더 많은 유저들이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운영을 되게 열심히 해요. <laughs> 열심히 하는 건 맞고, 해보신 분들이 물론 취향을 타지만 평가는 대체로 다 좋아요. 그래가지고 관심 있으시면은 최근에 수집형 RPG 게임 하는 게 없으시면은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고, 어쨌든 리세마라 정복, 그 다음에 차원의 틈 가가지고 1일 육성 재화를 얻으시고요. 그래서 돈 아니면은 장비들 그리고 조각들 이렇게 캐시면 되고, 이거는 웬만한 수집형 RPG 게임 흐름이 똑같으니까 결투장 가셔서 랭커가 돼가지고 랭킹 보상, 하루에 하나씩 랭킹 보상이 나오는데 그거 잘 받아야 나중에 조각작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는 한 600위 정도 되는데 열심히 하다 보면은 상위 랭커가 되지만 지금 상위 랭커분들이 <laughs> 스펙이 거의 무서우신 수준이라서 저는 열심히 가도 한 100위? 100위도 좀 힘들겠네. 한 200위 정도에 멈출 것 같은데, 어쨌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열심히 달리십니다. 한 100위 정도까지는 비벼볼만 하겠네요.
요 정도 느낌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까지 엔드 컨텐츠는 여기 딥시뮬, 다들 아시는 그 탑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고 한번 쓴 캐릭터들은 약간 너프를 받아가지고 강제로 여러 캐릭을 육성하게 만드는 컨텐츠이긴 한데 나름 재밌어요. 난이도가 좀 높다는 거 말고, 그리고 재화들도 많이 주고 이런 것들 해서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리세마라 후에 스토리, 육성재화, 결투장, 탑 오르기 이런 컨텐츠가 있고, 틈틈이 파견 같은 거, 사이드 챕터 같은 거 돌리시면 돼요. 이런 거 파견 어느 게임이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세마라는 아까 설명을 드렸고, 제 유튜브 채널에 리세마라 영상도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게임 자체가 되게 직관적이어가지고 공략할 게 없는데, 이거는 조금 개념 정도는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디버스 오더의 어떤 차별화 포인트 혹은 약간 전략성일 수도 있는데, 이 스킬 파티 편성을 할 때 반응형, 타수형, 주기형, 연계형, 주력형, 초회형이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laughs> 캐릭터 하나 볼까요? 아무나? 뭘 볼까? 리코. 많이들 쓰고 계신 리코. 이 스킬은 보통 패시브 스킬이 그런데 타수형, 일반 공격 5회마다 광역 공격을 한다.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니? 난 눈물을 흘려버렸다.
이런 거고, 주기형 9초마다 체력 흡수를 한다. 이런 각각의 패시브 스킬이, 이거는 그냥 필살기고요. 오버버스트 이런 유형들이 있고, 그래서 반응형, 아군 오버버스트, 아군 다른 사람이 오버버스트 쓰면은 반응을 해서 같이 패시브 스킬이 발동된다. 이런 것들이고, 타수 아까 본 것처럼 몇 타 이상 공격 시 발동, 주기형 몇 초 후에 스킬 발동, 연계형은 내 오버부스트를 발동할 때 패시브가 연계해서 따라 나간다. 이런 것들. 주력형은 내 오버버스트 발동 후에 그 cool overheat 중일 때 아군 오버버스트가 발동되면은 따라 발동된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기에 맞춰가지고 파티 편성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나중에 상위 컨텐츠로 갈수록 이런 것들이 중요해집니다. 지금은 전투력 딜찍루, 초반은 전투력 그냥 삼성으로 딜찍루를 할 수 있는데 나중에 딥시뮬이나 아니면 하드 모드 진행 시에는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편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느낌만 보면은 반응deck이랑 타수deck이 있어요. 아마 디버스 오더 하시는 분들도 요거 개념 잘 <laughs> 모르실 수 있는데, 반응deck이랑 타수deck, 대표적으로 반응deck은 무아, 대표적인 캐릭터가 무아, 많이들 쓰고 계시는데 이성 중에 거의 top tier라서 반응형, 철벽산, 반응형, 아군 overburst 발동 시에 자기 자신 중심으로 물리 방어력 증가, 그리고 체력이 가장 낮은 대장 보호막 부여, 이런 게 있어가지고 반응형 캐릭터들, 얘도 반응형이라서 요 스킬을 쓰면은, 아군이 스킬을 쓰면은 가장 체력이 낮은 애한테 힐을 한다.
영웅, 살짝 긴
얘는 스킬을 쓴다. 얘는 딜기가 나간다. 딜이랑 기절 부여한다. 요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친구들이랑 조합을 잘하면은 반응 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 앞에 2, 2 요런 것들은 그 overboost 스킬 필요 코스트고요. 그래서 저코스트 위주의 플러스 힐러 2명 정도로 이렇게 편성을 하면은 굉장히 좋은 반응형 덱을 만들 수 있고요. 요런 느낌이고, 타수 덱은 어렵진 않은데 그 몇 타 이상 때리면은 스킬이 나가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타수형의 대표 주자가 예디카인데 저는 없어요. 그래서 뽑고 싶지만 잘 안 나온다는 거. 캐릭터 예디카 보면은 얘는 스킬이 아군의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줘요. 많이, 엄청 많이. 그렇기 때문에 타수형도 있고, 몇 타 때리면은 원거리 전체 공격력 증가해서 예디카가 타수형의 거의 1tier, 실버스타도 비슷한 느낌. 그래서 공속도 증가시켜주고 타수 후에 공업도 해주고, 그리고 이 친구들은 몇 타 후에 딜한다. 아까 리코 보셨죠? 이사벨 이런 애들도 시우린 몇 타 후에 코스트 감소시킨다. 샘포크 딜하고 니엘 딜하고 요런 것들이 있어서 타수형으로 꾸미신다면은 요런 애들이랑 조합을 해라. 반응 덱을 하려면은 요런 애들이랑 조합을 해라. 아니면은 반응 타수 말고 그냥 주기, 연계, 주력, 초회 요런 애들도 까메오로 그냥 같이 들어가셔도 되는데, 그냥 요런 덱 짜는 개념 정도가 있구나, 요 정도만 이해하시면은 초반에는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랭커 분들 아니면은 하드 컨텐츠 하실 때 조금 생각해 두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류은영님. 네. 그리고 관련해서 이 등급표인데 파티 편성이랑 조금 틀려요. 왜냐면은 얘네들은 얘는 삼성이고 얘는 이성이고, 이 게임 자체가 삼성이랑 이성의 어떤 초기 코스트, 초기 뭔가 밸런스 차이는 분명히 있는데 이성 애들도 조각을 잘 모아가지고 삼성으로 만들면은 이 밸런스 파워가 그렇게 나진 않아요. 물론 조각 모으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들도 잘 쓰인다. 그리고 삼성들 중에서도 이사벨이 유수한 스노우보다 압도적으로 좋으냐?
예, SS랑 C급은 압도적인 차이는 나는데 SS랑 A급은 그냥 파티 편성에 따라서 엄청나게 하늘과 땅 차이는 아니에요. 얘네 둘은 약간 좀 많이 밑쪽이고 <laughs> 얘네 둘은 약간 많이 평가가 안 좋고 얘네 둘은 사실 평가가 많이 좋긴 해요. 그래서 이사벨이랑 비네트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얘는 광역 공격에 6타 때리면은 적 원거리 딜러들 한 번에 몰살시키는 엄청나게 좋은 애예요. 완전 1tier고 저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네트는 이 게임에서 가장 튼튼한 탱커, 탱커가 많을수록 그게 굉장히 효율적인 전략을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네트랑 이사벨이 평가가 대체로 좋은 편이고, 시오리는 딜러인데 얘가 5타 이상 때리면은 코스트를 감소시켜요. 자기 궁 게이지 감소를 계속 시켜서 계속 많이 때릴수록 궁을 1코스트로 쓴다던가 2코스트로 쓴다던가 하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애고, 얘도 마찬가지로 코스트는 비싸지만 광역 공격이 있는 친구, 실버스타 굉장히 쓸만한 탱커, 리코는 흡혈이 있는 약간 딜탱. 이래서 대체로 얘네들이 평가가 조금 좋은 편이고, A급 중에서는 얘네들 나쁜 편은 아닌데 얘네들만큼 좀 검증되거나 좋다라는 느낌은 없고 그냥 평상타다 요런 애들이에요. 베이가 좋다 하시는 분도 있고 간바나 좋다 하시는 분도 있고 후유키 좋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다 좋아요. 얘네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굉장히 평가가 좋다. 다 등급에 대한 격차가 막 그렇게 하늘과 땅은 아니다 이런 느낌인데, B랑 C급은 약간 좀 평가가 안 좋습니다. 얘는 힐러인데 이 게임이 힐이 그렇게 필요한 구간이 없고, 약간 얘네들은 서브 딜러, debuffer 그런 느낌이에요. 버퍼, 서브 딜러. 근데 이 게임이 버퍼랑 debuffer가 막 그렇게 필수적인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버퍼 혹은 딜러, 얘는 도트 딜러인데 범위도 짧고 좀 이 게임에서 도트 딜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전반적으로 얘네들이 평가가 좀 안 좋다. 그래서 이게 절대적이진 않지만 아, 요 정도가 현재 여론이 형성됐구나. 근데 아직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게임이라서 절대적으로 얘네들이 무조건 하평가다, 얘가 무조건 최상이다 이런 건 아니고, 저도 약간 여론 보면서 좀 정리를 했는데 한 요 정도 느낌의 여론이 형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 중에는 무아랑 청란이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아까 여기 말씀 안 드렸는데 덱 짜는 법, 요거는 여기 한번 참고해 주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 그대로 정리가 돼 있는데 저도 이 글 보고 배웠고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덱 짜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캐릭터 능력 정리, 요거는 저희 채널에 자주 오시는 밀크박스님께서 만드신 건데 평가에 대해서 이렇게 색을 칠해 주셨고 각 캐릭터가 능력치가 어떻게 되고 스킬이 어떻게 되고 후기, 비고 어떻게 되는지 대략 캐릭터가 어떤 성능이구나 정도 느낌으로 참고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런 것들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네, 그렇고 여기까지가 다 전부고, 이 게임이 다른 게임에 비해 막 엄청 복잡하거나 그런 요소가 사실 요 반응형, 타수형, 주기형 요런 거 말고는 그렇게 복잡한 게임은 아니에요. 다른 블루 아카이브나 그런 게임보다는 좀 직관적이다, 단순하다 이런 느낌으로 좀 정리하시고 한번 보시고 그대로 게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타 팁 조금 정리했는데 리세마라로 초반에 삼성을 많이 획득해야 돼요. 최소 3개 이상. 왜냐면은 생각보다 <laughs> 뽑기 때 삼성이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4번에 정리했는데 조각 모아서 캐릭터를 소환하는 게 안 돼요. 언젠가는 패치를 해줄 것 같은데 이 게임이 다른 게임처럼 조각을 모아서 조각이 50개 되든 100개 되면은 영웅으로 완제를 만든다. 랑그릿사 같은 그런 게 프린세스 커넥터나 그런 게 될 줄 알았는데 안 돼요. <laughs> 언젠간 만들어줄 것 같긴 한데 요거에 대한 불만이 조금 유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정복 모드 할 때 스토리마다 턴을 넘길 때마다 요 행동력이 20씩 감소되는데 생각보다 이 게임이 행동력이 많이 모자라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턴 계산을 잘해서 알차게 잘 써주셔야 돼요. 행동력이 많이 모자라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디펜더, 실버스타 아니면은 비네트 같은 친구들 이런 걸로 디펜더 하나랑 그리고 뒤에 광역 이사벨이나 유해 같은, 그래서 그 두 명으로 전투를 치르면은 빵도 아끼고 턴도 아끼고 행동력도 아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최소 인원 전투 식량 절약이 필수입니다. 이게 게임이 행동력이 워낙 모자른 게임이다 보니까 최소 전투 인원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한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1일쾌 초기화 시간이 00시입니다. <laughs> 정오에 정오 말고 그 넘어가는 12시에 12시. 그래서 다른 게임들은 4시, 5시 요런 게임도 있는데 굉장히 한국적으로 정직한 게임이기 때문에 1일쾌 초기화 시간이 00시라서 잘 판단하셔서 <laughs> 놓치시면 안 돼요. 방심하시면 안 되고요. 00시 넘어가면은 1일쾌가 끝납니다. 한 요 정도로 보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꿀팁은 리세마라 때 캐릭터 삼성을 많이 들고 시작하라. 요게 제일 핵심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아마 등급표 요 정도도 참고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사벨이랑 비네트는 평가가 좀 많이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직 오픈 초창기라서 이후에 업데이트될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직은 볼륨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려움 없이 잘 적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디버스오더 공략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세는 보통 한 5분 걸려요. 진짜 리세 쉬운데 <laughs> 삼성 3개 이상 뽑는 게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1시간 컷 했고, 좀 디바이스를 많이 돌리시는 분들 아니면은 리세에 좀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한두 시간 정도 잡고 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1시간 컷 했어요. 운도 좀 있어야죠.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 12월 게임 중에선 가장 재밌어요. 12월이 아니라 최근 하는 게임 중에서는. 그래서 같이 재밌게 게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공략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